기본적으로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신 분들은 어, 디스크 병변이 기본적으로 있으시고요. 디스크 병변으로 인해서 유발된 염증으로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척추관 협착증이 같이 동반이 됩니다. 척추 전방 전이증은 척추체가 그 아래 척추뼈에 비해서 앞으로 위치가 밀려나가면서 척추의 불안정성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이 척추뼈가 앞으로 밀려나가게 되면 어, 추간판 공간이 협소해지게 되고 추간판이 앞뒤로 밀리면서 어, 척추체, 척추관 공간이 협소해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척추관 협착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거의 대부분 환자분들이 척추 전방 전이증이 있으시면 어, 척추관 협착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신 분들은 어, 디스크 병변이 기본적으로 있으시고요. 디스크 병변으로 인해서 유발된 염증으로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척추관 협착증이 같이 동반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쪽의 통증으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일상생활 하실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근육도 많이 긴장되어 있고 여러 통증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 사실 척추관이 이제 협착이 되면서 신경이 나가는 길이 좁아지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일시적으로 허리를 숙이면 조금 더 통증이 호전이 되기 때문에 허리를 자꾸 숙이는 그런 생활 습관을 대부분 가지고 계시게 됩니다. 근데 자꾸 이제 허리를 숙이게 되면 이게 점점 허리뼈가 굽어지게 되고 예전에 우리 꼬부랑 할머니 노래처럼 허리가 점점 굽어서 나중에는 펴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척추 레벨의 척추관 협착증이나 디스크가 동반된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여러 레벨이 안 좋으신 분들은 치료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환자분이 가장 많이 심하게 아프신 부위에 신경 차단술이나 신경 치료를 시작해서 거기에 통증을 주력으로 잡아주고 경구 약물 투여를 병행하면서 전반적인 통증을 줄여줍니다. 이 환자분들이 통증이 좀 줄어들게 되면 일상생활 하실 때 통증 완화가 되어 어떤 바른 자세라든가 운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환자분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경추간공 경막의 신경 차단술은 쉽게 이제 우리가 신경 차단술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병변 부위에 비침습적으로 이제 바늘이 들어가서 거기 부위에 소량의 스테로이드와 국소 마취제를 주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탈출된 디스크로 생긴 어떤 염증을 줄여주고 그리고 신경을 안정화시키면서 통증을 경감시켜주고 탈출된 디스크가 제자리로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는 치료입니다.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환자분들의 어떤 통증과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일상생활로 돌아갈 때 환자분이 많은 부담이 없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입된 약물이 디스크가 탈출된 것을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비침습적으로 가장 많이 통증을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치료가 가진 한계라고 하면 이제 수술적인 치료 같은 경우 디스크가 탈출된 것을 바로 제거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조금 더 빨리 통증에서 해방되실 수가 있는데요. 반면에 이거는 자연스럽게 디스크가 흡수되는 것을 약제를 통해서 조금 더 촉진시킬 수는 있지만 그만큼 디스크가 들어가는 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더 환자분들이 인내심을 갖고 치료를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또한 치료 후에도 일상생활에서 바른 자세나 운동이 병행되지 않으면 어떤 통증이 지속되거나 또는 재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 쪽으로 이제 어떤 수술적인 것이 아니라 비침습적으로 박리를 하고 그다음에 염증을 줄여준다는 것은 불과 한 십 년, 이십 년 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이십 년 전만 해도 허리가 아프고 이런 디스크 병변, 협착증이 있으면 대부분 다 수술을 했는데 이렇게 패러다임이 바뀌기 시작한 것은 불과 이십 년 밖에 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이제 환자를 진료할 때 환자분들에게 하지 말아야 될 동작 세 가지를 항상 늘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허리를 숙이는 것, 두 번째는 무거운 것을 드는 것, 세 번째는 구두를 신고 뛰는 것, 이 세 가지 동작을 절대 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 동작을 강조하는 것은 병변이 있는 부위에 자꾸 무리가 가고 병변을 악화시키는 것이 가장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에 있어서 척추를 이완하고 요추 전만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 가장 필수적인데요. 운동은 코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유산소 스트레칭, 아쿠아 운동, 걷기 운동 같은 것이 추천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삶을 열심히 살고 치열하게 살아오신 분들의 훈장 같은 질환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누군가를 돌보느라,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느라 열심히 살다 보면 척추를 건강을 관리할 수 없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얻는 질병이 척추관 협착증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이 삶을 이렇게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오셨는데 몸이 아프면 너무 슬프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온 것만큼 나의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바른 자세와 꾸준한 운동을 해주신다면 모두가 통증 없는 삶에서 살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